이스마일 스카디. 이게 배포라는 거지. 일단 노멀 상태가 아까 봤는데 이제 사 코인 플러스 가중치 세 명 정도 되는 듯. 일단 팩트는 아닙니다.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해. 대충 아까 피브이에서 봤을 때는 요렇게 되는 것 같은데, 얘 특성이 어떻냐면 한 방 한 방이 묵직한 애예요. 자체 버프가 이제 스킬에 뭐 있고 그냥 깡 스펙이 올라가는 그런 스킬들 때문에 아마 딜적인 쪽으로 좀 높게 잡아줄 것 같은데, 키워드 같은 경우에 좀 어울리는 게 있을까 싶은데 뭔가 바다와 관련돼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뭐 테마가 뭔가 그 침식이랑 조금 어울릴 수도, 그냥 느낌만 했을 때. 아, 침잠. 어. 다만 그 이제 가드에서 육체파, 뭐 호흡 혹은 뭐 출혈 쪽도 약간 가능성 있을 듯. 호흡은 좀 애매할 수도 있긴 한데 뭐 그 출혈도 저거 다수로 휘둘러 패는 거기 때문에 검이랑, 그래서 약간 조금 맞으면 출혈 관련해서도 조금은 있지 않을까. 가드 스카디 진짜 담백한 애기 때문에 아마 침잠이랑 이제 호흡, 출혈 이 세 개 중 하나를 줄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싶긴 해. 설마 뭐 뜬금없이 진도, 파열은 조금 아쉬울지도? 파열 키워드가 참 애매하긴 한데 그냥 파열도 가능성이 있긴 해. 아니 저봐 뜬금없이 얘만 번외로 노 키워드 진짜 개센 깡딜 뭐 이래도 낭만 있긴 해. 요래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함. 딱 생각한 대로 노멀은 이제 스카디 복장 입고 휘두르고. 아 근데 이거 보면 이펙트 봤을 때 침잠 쪽 가깝지 않을까? 이 봐봐, 이거 지금 물 터지는 거 봐봐. 지금 이름이 파도의 만가거든. 잠깐만, 어? 파도의 만가? 이거? 아니 이 스킬이라고요? 공방체 증가. 아니 이렇게 되면 그럴 수도 있겠는데 잠깐만, 에고 쓰고 스펙 상승? 어? <laughs> 공방체 다 올라가는 건데 패시브는 아마 모듈 Y 모듈 기준 저게 있긴 합니다. 죽고 부활하는 거 요거 있긴 해. 모듈까지 다 고려하면은 저것도 뭐 일단 고려는 해볼만하다. 일단 중요한 거, 저 파도의 만가가 이제 스펙 상승, 공방체 올라가고 패시브로 어쩌면 죽어도 부활하는 좀 가능성 있지 않을까. 어 근데 이게 H 등급이라고? 에이 야, H 등급 이 정도로 사귀면 좀, <laughs> 좀 문제 있지 않나? 오케이, 그 다음 이제 홍루. 자, 홍루가 이번에 아 정말 이건 나도 예, 예상 못했어. 아우 시가 나올, 아 링이 나올 줄은. 아니 이 친구가 이제 원래 컨셉이 소환사, 그러니까 사실상 그냥 소환모 부려서 그냥 약간 좀 일 인클 여왕 이런 컨셉인데, 근데 림버스에서는 소환 컨셉이 없잖아 애당초. 근데 지금 여기 에고 연출 보니까 아 내가 용이 되겠다. 어? 소환하긴 해. 소환하긴 한데 이게 필드에 생길 것 같진 않고, 합병하는 것까지 이거 참 좋긴 한데 그나마 제일 비슷한 건 이거야. 삼 스킬. 아 이거는 참 애매모호하다. 아니 이게 그러니까 소환몹을 소환해서 두 개를 합병해서 더욱더 강한 소환수로 만든다. 그리고 이제 스킬을 썼을 때 소환몹의 스펙이 대폭 증가, 소환몹 근처 적군 초당 이십 퍼센트 데미지. 어 이거는 완전 좀 다른 개념으로 나올 것 같긴 해. 아 뭐 그나마 좀 고려해보면 그거죠. 이제 초당 이십 퍼센트 데미지가 뭐 출혈 이런 것처럼 턴마다 일정 딜 뭐 요런 거 가능성 있긴 함.
디버프는 없어요. 근데 얘가 참 키워드가 애매해. 평타 치는 컨셉이 먹물인데 야, 먹물이랑 어울리는 게 있나? 아니 그냥 먹물하면 그나마 뭐 생각나는 게 뭐 침장. 어, 얘는 예상이 잘 안 간다. 충전? 아 잠깐만. 스킬 종료 시 소환물 한 개 획득이야. 야, 에고 쓰면은 이제 스킬 끝나고 소환물 한 개 획득이 이거 대신에 뭔가 스펙 증가? 그래서 그게 뭐 특수 충전? 어? 나름 가능성 있을 듯? 특수 충전도 나쁘진 않네요 생각보다. 어, 소환 뭐 컨셉이기도 하니까. 그 외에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 어, 억지이긴 한데 그래도 뭐 좀 비슷한 키워드. 어차피 이거 다 근대가 떠는 거니까. 어, 실제로 나오면은 범부가 될 수도 있는 영상이긴 합니다. 예. 아무튼 요런 가능성도 조금은 있을 것 같다. 이게 아까 연출이 이게 보면은 지금 이게 삼 스킬 쓴 것 같거든? 실제로 링이 삼 스킬 쓰면 주변에 먹물 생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막 도트들 넣는데 잔향이 있는데 혹시 진동일 것 같다. 뭔가 부아 울리는 것 같긴 해. 얘는 진짜 예측 불허야. <laughs> 아, 너무 뜬금없이 나와서 뭐 일단 뭐 진동이라고 추측하시는 분도 계시긴 하네요. 그리고 이제 아 켈시? 켈시도 H 등급. 일단 저게 삼 스킬이에요. 일단 트루딜 개념인데 그러니까 트루딜이 사실상 림버스에서 파열이잖아. 그러니까 색감이라던가 그런 것도 좀 겹치기 때문에 뭐 키워드 파열? 그러니까 색감만 하자면 파열 아니면 저 붉은색 때문에 뭐 출혈일 가능성도 어 저 날카로운 걸로 막 쫙쫙쫙 하기 때문에 어 <laughs> 여기서 중요한 거는 켈시 같은 경우에는 메딕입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힐 옵션이 붙을 수도 있다. 그러면 물주 따위? 그러니까 사실상 물주머니가 그 정신력 힐 두 개 다잖아. 근데 같은 등급이야 심지어. 몬사미부터 힐하는데 에이 설마 진짜 야 그 특성 있긴 해. 켈시는 절대 딴 놈 힐 안 해. 내 척추 내가 지킨다. 그냥 지소환만 하기 때문에 본인만 회복. 어 요거 좀 가능성 있긴 함. 단일 힐 해가지고 이제 근데 그 수치가 좀 높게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 저, 정신력이 올라갈지 모르겠어. 아, 켈시라면은 어, 단일 본인만 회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삼 스킬이 이제 트루딜의 딜링이 세요. 가중치도 좀 높다 보니까 타수도 많아 심지어. 출혈이랑 파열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그리고 여기서 좀 그거 하나 더 있지. 더하기 코인이 있는 것 같기도 함. 이거는 뭐 사실 원코인의 모션이 다 나온 걸 수도 있긴 한데 이런 모션은 그 명일방주는 없어요. 어. 그냥 뭐 어쩌면 더하기 코인도 나올 수도 있다 뭐 그런 예상을 하시는 분도 좀 계시더라고. 아 더하기 코인이 아니라 코인 재사용. 어. 물주보다 더 좋게 나올지 모르겠다. 아 근데 켈시도 참 이게 애매한 게 보면은 몬사미가 쓰러지면은 이제 기절시키고 true damage 준다 요런 재능도 있습니다. 그러면 뭐 만약에 저 에고를 가지고 죽으면 뭐 자폭딜? 아니 뭐 그런 것도 있지 않나? 아니면 뭐 별도로 뭐 힐을 패시브로 준다?
아! 홍염살. 에이 설마. 아 뭐 홍염살이랑 쓰라고 <laughs> 낸 거? 홍염살 터지면서 자폭딜 주고 이제 거기 플러스 에고까지 해가지고 뭐 패시브로 true딜? 에이 설마. 어 좀 가능성이 낮지 않을까. 아 근데 얘가 진짜 진또배기 아닌가 싶은데. 무에나는 너무 그 컨셉이 확실해요. 아까 자세히 못 봤어. 일단 이거 삼 스킬이거든. 눈부시지 않은 영광. 이게 보시면은 최대 다섯 명 때립니다. 기본적으로 다섯, 가중치 다섯 명에 적을 죽일 때마다 딜이 낮아져. 저 컨셉까지 들고 올진 잘 모르겠다. 그리고 얘의 핵심은 특성이 문제야. 턴이 지날수록 예열돼. 시간 지나면 예열 케이스. 그 말은 즉슨 턴 지날 때마다 예열? 그럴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도발 효과가 있긴 한데 <laughs> 아 이건 잘 모르겠어요. 일단 얘 특성 그냥 시간이 지날수록 세지고 저 가중치 다섯 명에 준내 센 딜을 넣는다. 에고를 쓸 때마다 딜 증가 뭐 이럴 수도 있지 않을까? 추측입니다. 그러니까 뭐 특성을 생각하면은 이게 좀 그나마 가능성 있지 않을까? 턴마다 지날 때마다 예열하거나 아니면 그냥 에고 뭐 쓸 때마다 딜 증가. 이번 신규 그렉 에고는 무조건 딜일 거임. <laughs> 이거 만약에 서포터다. 말이 안 돼. 이 버프 지원용 이렇게 하면 진짜 이거는 그 깨만분이야. 그냥 무조건 딜러. 어. 아마 이 정도 급이지 않을까 싶어. 게이볼그 펀치. 이 정도는 보여줘야 되거든. 근데 여기서 좀 문제가 키워드가 참 애매하긴 해요. 키워드. 모에나 키워드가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지금 다들 그 생각을 해. 진동 아니냐고. 이 색감 때문에. 진동이 제일 어울리긴 해. 너무 진동 그 자체잖아 색깔이. <laughs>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게 약간 좀 충전하는 듯한 그런 연출을 보여주는 것 같거든. 무에나라는 캐릭터 자체의 특성을 생각하면은 뭐 키워드는 일단 충전, 지금 뭐 이펙트 봤을 때 뭐 진동 이거 두 개? 근데 이 충전도 그거지. 특수 충전 요렇게 아닌가? 충전이랑 진동이랑 뭐 같이 나올 가능성도 있고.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에서 충전이랑 나오면 누구랑 써야 돼? 아니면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고 그냥 no 키워드. 그냥 압도적인 물리딜과 거기에 보너스로 true딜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냥 no 키워드일 가능성도. 극딜이면 우리야 예상 외로 호흡일 가능성도 있다. 호흡도 어떻게 보면 예열이니까. 아 근데 누가 봐도 진동인데? <laughs> 듀얼설이 진짜 많았다 미래용으로. 그러니까 듀얼 키워드일 가능성이 좀 나-, 높아 보이는데 거기에서 지금 이펙트만 봤을 때는 특수 충전, 그러니까 뭔가 좀 내가 자체적으로 딜 세지는 그런 키워드 한 개 플러스 지금 진동. 그러니까 이게 뭐 특수 충전이 이제 호흡일 수도 있고, 만약에 충전 키워드 주고 워프에서 그렉 충전 인격 나올 수도? 엥? <laughs> 이럴 수가 있나?
<laughs> 보유 호흡이랑 충전치에 따라서 뭐 딜이 상승한다. 아, 현재 버프 수에 따라 딜 증가. 이게 예열 뭐 그런 컨셉이 있으니까 아, 일단 뭐가 됐던 간에 어, 딜 하나는 끝내줄 겁니다. 가중치 높고 예열할수록 딜이 세지기 때문에 아마 그렉 에고는 좀 적폐급으로 낼 가능성도 좀 있지 않을까 싶어. 분명 지훈씨 잘할 거야. 무에나 사기인 거. 무에나 사기인 거 다들 알기 때문에 이 바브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구월 이십오일, 아, 머지않았어요. 지금 뭐 키워드 다 분석을 해봐도 사실 림버스라고 완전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조금 분석하기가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그냥 어디까지 뭐가 근대가 떠는 그냥 요렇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퀄리티 너무 기대되고요. 특히 <laughs> 진짜 적군들 어, 자 나중에 십 원 때려잡으러 한번 가봅시다.